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23년 11월 26일이고요. 내일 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장이 또 열려지는데, 내일장에서 또 대응할 종목들 오늘 관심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공부하시고, 지금 우리 지난주 내내 계속적으로 VI, 막 하루에 막 VI 계속 걸리는, 발동이 걸리는 종목들 계속 수익 내고 있고, 상한가 들어간 종목들도 있었죠. 그만큼 공부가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지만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공부할 내용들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여러분, 지금 장세는요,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호재라던가, 어떠한 이슈만 따라가서는 안 되는 시장이에요. 뭐냐 그러면 지금은 엄연히 개별 장세입니다. 개별 종목 장세예요. 개별 장세로 지금 흘러가고 있고, 연말에 산타랠리, 그죠? 산타랠리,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윈도우 드레싱이라 그러죠? 예, 윈도우 드레싱, 이러한 것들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종목들이 어떠한 것들 기준으로 나오겠느냐 이거죠. 뭐 일단은 실적 보셔야 될 거고요. 그죠? 근데 실적이 안 좋더라도 뭐가 있어요? 기술적인 분석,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된 종목들. 이러한 것들을 이제 따라 들어가서 얘네들이 100% 수익을 내고 나온다, 세력이. 그러면 우리는 따라 들어가서요, 20에서 30%만 먹고 빠져도 됩니다. 돼요. 여러분들이 세력이 100% 수익 낸다 그래갖고 나도 여기 가서 100% 먹을 걸, 이거는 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가서 20에서 한 30% 정도만 우리가 수익을 내고 나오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윈도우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정답이 정해져 있죠. 그렇죠. 기관의 수급이에요. 기관의 수급. 기관에서 수급이 계속적으로 받쳐지고 있는 종목들을 조금 관심 깊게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수익을 냈던 종목들 있죠. 우리 간단하게 지난주에 우리 수익 냈던 거 한번 후기 한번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한번 틀어드릴게요. 짧아요. 내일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매에 참여하셔도 되는 종목. 자, 우유제약 1 우선주입니다. 우선주. 자, 얘는요, 내일 대응할 겁니다. 우리 저기 뭐예요? 무방에서 제가 내일 시초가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릴 거고, 장 전에 그래서 내일도 또 수익을 또 챙겨야 되잖아요. 우리는 매일매일 수익 챙겨야 돼요.
이렇게 해서 계속 수익을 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면 얼마든지 이러한 종목들 찾아서 개별적으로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이 종목들 뿐이 아니죠. 그 외에 다른 종목들도 계속해서 수익을 냈기 때문에 이 종목뿐이 아니에요. 맞죠? 이 종목뿐이 아니라 우리가 계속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지금 많은 종목들 수익을 매일같이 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체험방으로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도 조금 수상한 종목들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지금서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한 가지 또 볼 종목이에요. 바로 텔콘rf제약이 되겠습니다. 텔콘rf제약. 텔콘 RF 제약도 마찬가지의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제가 사실 제약바이오주는 제가 별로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아요. 워낙에 이 장세가 막 이게 막 이렇게 이 추세가 급격하게 변동하는 이 섹터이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뭐예요? 관심 깊게 우리가 볼만한 종목이에요. 텔콘rf제약. 지금 얘를 봤을 때 항상 추세를 한번 그어보시라 그랬죠. 이렇게 고점과 얘 고점을 이어주는 추세 이렇게도 한번 그어보시고, 요 고점, 그래 너랑도 한번 이어줄게, 이렇게도 하나 그어놓고, 단기 고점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하나 그어놓고, 이미 추세가 이쪽으로 바뀌었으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섹터가 명확하게 잡혀지는 거죠. 아, 너희들 이렇게까지 힘들어 했었는데 지금 하단에서부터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고, 그죠? 외인들의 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나온 거래량보다 여기에서 나온 거래량이 더 크죠? 너희들 그럼 여기에서 무언가 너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요 상승 나왔던 요 자리에서부터 이렇게 한번 기간을 보니까 언제예요? 22년 1월, 22년 12월. 그러면 실질적으로 지금 몇 개월이에요? 12개월이죠. 12개월. 12개월이면 52주죠. 52주면 몇 년이에요? 1년이죠. 1년이면 이평선이 뭐예요? 240일 이평선이죠. 그럼 240일 이평선 한번 딱 보는 거예요. 검정색이 240일 이평선. 그러면 계속적으로 얘네들은 손실권이었단 말이에요. 손실권이고 여기에서 한번 내보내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돌파를 했는데 돌파하고 나서 지지받으면서 이평선을 뚫어준 모습이에요. 그러면 다시금 얘네들은 돌파를 시도하지 않겠습니까? 기술적으로 보는 거예요. 기술적으로 분명하게 돌파 시도가 나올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그 자리만 잡아가지고 비중 관리해서 안전하게 매매 진행을 하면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실 거 하나도 없이 네, 어려워할 거 하나도 없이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아서 분할로 그리고 비중 관리해서 대응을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볼까요? 어디 갔어요? 여기 있네요. 자, 얘네들이요. 갑자기 기타 법인 얘네들 수상하잖아요. 그죠? 수상해요. 외인들도 지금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 같고 기관 쪽에서 갑자기 수급이 붙었어요. 응? 왜 그러느냐 이거예요. 왜? 무언가 이유가 있을 것이다. 분명히 이 라인대에서 들어가서 물려 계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이런 고점에, 요런 데 들어갔거나 또는 요런 데 들어가서 내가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지, 내가 매수했더니 빠지네 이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내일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예상 체결가 확인하고 우리가 함께 대응을 좀 해 나갈 건데, 이런 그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어. 모든 종목에는요, 여러분, 이슈가 있어요. 이슈가 있는데 이 이슈를 코에 거는지 귀에 거는지만 우리가 찾아내면 돼요. 아무리 좋은 이슈가 있어도 뭐래요. 세력들이 올리지 않으면 주가는 상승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이 주인들이, 얘네들이 핸들링하는 주인들이 있는데 이 핸들링하는 주인들이 올려줘야만 된다. 그죠? 그런데 이거를 감으로 하실 수 있냐고. 감으로 못하기 때문에 공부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공부가 우리 주학타에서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니 어디로 오셔라? 오픈방으로 오셔라. 오픈방에 오셔서 함께 매일매일 매매하고 있으니까 공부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방송에 나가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공부하셔야 된다라고요. 내일도 오전에 방송에 좋은 종목 가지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내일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때요? 여러분들이 공부만 조금만 하시면 누구든지 수익을 낼 수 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텔콘rf제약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우리가 주봉하고 월봉, 단기적으로 할 때는 주봉도 보시라 그랬죠. 주봉에서도 상승 이후에 지금 이렇게 뭐예요? 조정을 주고 있는데 저점 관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주봉에서도. 그리고 월봉 볼까요? 월봉? 월봉도 마찬가지죠. 월봉 이렇게까지 힘들어했던 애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이 중요한 라인대, 요 중요한 라인대들을 지금 소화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 아래에 있던 애들을 다 소화를 시키고 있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공부한 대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초심자분들은 한 주 가지고 한번 해보시고요. 두 주 가지고 한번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300만 원 가지고 500만 원 가지고요. 벤츠 못 사요. 에? 이런 과장 광고, 허위 광고에 속지 마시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laughs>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물론 예전에 우리 그 뭐예요, 코리아 SE처럼 한 1700%짜리 하나 수익 내면 되겠지만은 그게 또 그렇게 쉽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셔서 하나씩 좀 공부해 가시고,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일 오전에 우리 예상 체결가 확인하고요. 우리 어디 오픈방에서 함께 대응 한번 해 나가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 계속 지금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또 종목을 또 교체하기도 해야 돼요. 그죠? 하니까 여러분들 이 텔콘rf제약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우리 주린이 분들은 함께 공부하는 그런 준비 하시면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제가 누누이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 주식이요, 감으로 하지 마시라니까요. 왜 감으로 하세요? 이렇게 될 거야? 감매매라고 하죠. 이럴 것 같아. 저럴 것 같아. 그래서 매수했어요. 떨어져요. 그럼 여러분들 다 뭐라고 하세요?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매수하면 항상 빠지더라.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그러지 말았어야지. 그죠? 왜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공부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공부하는 게 국가고시 공부가 아니죠. 국가고시 공부가 아니에요. 그래서 뭐 외우고, 매일 하루에 2시간씩, 3시간씩 공부하고 이러실 필요가 전혀 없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제가 올려드리는 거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시고, 아, 이 종목은 이렇게 해서 수익을 냈구나. 아, 이 종목은 이렇게 해갖고 크게 수익이 났구나. 아, 요 종목은 조금 아쉬웠네. 이렇게 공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이슈, 관련되어 있는 이슈라던가 호재는 뉴스나 구글링 하시면 다 나옵니다. 금방 나와요. 시간 얼마 걸리지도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슈, 여기에다가 이슈까지 딱 더해진 상태에서 안전성까지. 그죠? 체크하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주식 투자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매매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내년에 미국 대선이 있고요. 우리나라 총선이 있어요. 이거 어마어마한 이벤트입니다. 이거 놓치시면 안 돼요. 자주 오는 이벤트 아니에요. 자주 오는 테마 아닙니다. 아시겠죠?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빠르게 들어가셔가지고 자리 깔고 앉아 있으면은요, 편안하게 내년 한 해 매매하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화면 좌측에 보시면 오픈방 입장 방법 나와 있으니까요. 그리고 더보기란 보셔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감으로 매매, 아, 이거 오늘 괜찮은 것 같아. 나 내일 당장 매수해야지. 그래갖고 바로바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 오픈방 오셔서 함께 공부하면서 한번 타이밍 한번 잡아보면서 공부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공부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픈방에 계신 분들은 내일 오전에 제가 지금 언급드린 종목들 정리해가지고 예상 체결가 확인하고 나서 대응할 테니까 내일 장 전에 꼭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남은 휴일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오픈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대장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